안녕하세요. 아옹TV의 아옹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또다시 돌아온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인데요. 자, 오늘은 여기 TRKS와 나이트 이글과 함께 돌아왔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나이트 이글과 TRKS가 있죠. 일단 저는 TRKS를 여러분 여기 이벤트에 보시면은 TRKS 상자에서 얻었고요. 여러분들도 여기 이렇게 많이 많이 출석하셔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TRKS 상자를 얻어가지고 저처럼 상자깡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자, 일단 TRKS 상자 확률부터 보고 갈게요. 진짜 이거 극악의 확률입니다, 여러분. TRKS는 한 번에서 5회 할 때 0.002예요. 어떤 수준이냐면요. 타키 비밀 코드에서 타키 비밀 코드에서 백장마리드나 손오공, 무림보스 디즈니 얘들 뽑는 것보다 더 극악의 확률입니다. TRKS는 이거는 진짜 운 좋은 사람만 뽑을 수 있어요. 진짜 극악의 확률이 이거 0.1도 안 돼가지고 진짜 이건 현질 운 좋은 사람, 무과금은 운 좋은 사람들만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아마도 못 얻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3일을 얻었으니까 여러분이 리뷰를 해야지, 리뷰. 그래야지 또 유튜버 다운 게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 일단 타임어택에서 빌리지 고가의 질주 먼저 한번 돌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TRKS 왔고요. 갑니다. 몸을 좀 풀어야 하기 때문에. 아이고, 잠깐만. 아웃 코스 탔다. 방금 이 코스 뭐냐요, 이거? 역시 지수 카트바디 같네요. 자, 소리는 약간 좀 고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TRK 같은 경우에는 막 부릉부릉 거리면서 좀 시끄럽게 달리는 반면에 이거는 좀 반대인 것 같아요. 이 정도로 됐고잉. 아, 그래. 나이트 이글도 한번 해야지. 자, 나이트 이글로 바꿔서 바로 가. 이 둘의 게이지 차이, 게이지를 보시면은 일단 나이트 이글이나 얘네 둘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아니다. TRKS가 얘보다 게이지 속도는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TRKS가 834인가 그 정도 되는 반면에 얘는 600, 799 정도 되기 때문에 사이버버스트보다 좀 낮다고 볼 수 있고요. 좋고 아옹이 다운 중이고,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얘는 끝까지 한번 해보자. 안돼. 너도 아웃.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한 번씩 돌아봤고요. 참고해서 확인해 보셔도 나이트 이글은 799, 드리프트 778, 가속도 795, 커브 850, 806 이런 식으로 생겨나고요. 자, 반면 TRKS는 게이지 충전으로 많이 올라가 있죠. 많이 차이가 조금씩 납니다. 얘는 810인데 얘도 797로 좀 많이 딸리죠. 근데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은 나이트 이글은 굳이 구매 안 하셔도 사이버버스트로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나이트 이글도 가속도, 드리프트가 사이버버스트보다 더 높죠. 사이버버스트는 그런 부분이 좀 딸리는 것 같고, TRKS도 795, 795면 얘를 사이버버스트를 뛰어넘고 얘도 섀도우 셰퍼도 뛰어넘고요. 좋은 차죠. 이러면 2.880이면 솔직히 좋은 차입니다. 어디 보자. 윈드솔리드보다도 일단 좋고 당연히 좋은 거겠죠. 자, 그러면 일단 바로 속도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도 재기 가자. 자, 일단 나이트 이글 먼저 재고 그 다음에 이제 누구냐, 나이트 이글을 먼저 잰 다음에 TRKS를 재도록 하겠습니다. 자, 꺾어서 다시 가자잉. 자, 아, 뭔데?
오케이, 됐다. 됐다, 간다. 266.6. 266.6이죠. 그 다음에 266.5죠. 266.66이었죠. 나이트 이글은 최대 속도가 이제 TRKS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뒷바꾸에서 그 다음에 부스터를 여기서 두 개 모아갈게요. 나 쭉 달려. 266. 260, 206, 267. 오케이, 267 확인했다. 자, 이제 얘들 이제 랭킹전에서 활용을 해봐야겠죠. 이제 한 두 판씩 되는 만큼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판은 노범용을 두고 달렸고요. 자, 일단 그냥 그러면 TRKS 한번 하고 나이트 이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다. 자, 일단은 여러분 경주를 제가 이거를 어제 한번 써봤거든요. 써본 사람 소감으로는 나쁘진 않은 것 같거든요. 이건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그다지 좋은 것도 아닌 것 아니 뭐래. 생각보다 일단 나쁘지 않고 무과금 카라고는 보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laughs> 무과금 카라고 해도 운이 이거 만약에 무과금으로 뽑으셨다면 당장 로또 뽑으셔야 돼요. 진짜 이거 출연 확률이 로또보다 영구로 뽑는 게 로또보다 안 나와. 그리고 TRKS가 좀 얇은 카트바디이기 때문에 주행하기 좀 날렵하게 생긴 것 같고요.
또 이렇게 당근 스키드랑 조합을 하니까 얘네 색깔이랑 또 잘 맞아서 조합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착용을 해보시길 바라요. 저는 그러면 이제 나이트 이글로 바꿔 끼운 다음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맵은 문일시티 폭우 속의 질주가 나왔고요. 아, 이 문일시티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차피 저보다 좋은 차는 없는 것 같으니까. 근데 여러분 챌린저에 오시면 느낄 수 있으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이 AI로 all full 세팅 뽑혀도 좀 하는 친구들이 나와서 얘들이 AI인 척 하면서 나온 건지 의심이 들기도 하거든요. 보시면 전부 다 대문자란 말이죠, 이름이. 꼴등 빼고는 다 대문자입니다. 아이고, 어느새 6등이 됐네. 일단은 나이트 이글은 생김새는 되게 무거워 보이는데 무거워 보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니, 무거워 보이긴 한데 보면은 무거워 보이지만 좀 주행을 해보시면 무겁지 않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진짜. 무과금으로도 그래도 기간제로 좀 얻어서 체험 가능하니까 무과금 분들도 얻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카트는 뭔데? 쟤 뭔데 저렇게 빨리 들어왔어? 아, 대박, 대단하네, AI들이. AI들이 생각보다 좀 잘하네요. 아, 이러면 안 된대. 그러면 바로 다음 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는 무슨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자, 여러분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옹빠.